안녕하세요, underkg 87. 지금 보시는 거는 초단초점 4K 프로젝터예요. 그러니까 초단초점이라는 게 초점거리가 더 짧은 곳에서도 더 큰 영상을 보여줄 수 있다는 거죠. 일반적으로 프로젝터가 앞에 동글뱅이가 달려가지고 렌즈를 통해가지고 영상을 보여주는 반면에 얘는 이 위에 보면은 구멍 같은 게 이렇게 길다랗게 있잖아요. 저기서 영상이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가까이 해도 2.1인치만 떨어져 있어도 90인치 영상 영사가 되고 7.1인치 떨어져 있으면 120인치까지 영상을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훨씬 좁은 데서도 훨씬 큰 화면을 보여줄 수 있다. 공간을 아낄 수 있다는 게 최대 특징이에요. 4K UHD에 최대 2500 안시루멘이고 뭐 AI ThinQ 있어가지고 마이크로 음성인식 셋탑박스 연결해줘, 어떤 영화 보여줘 하면은 다 인식하고 keystone 조절 같은 것도 가능하고요. 크기는 680에 347, 높이는 128mm입니다. 되게 작고 되게 깔끔하게 생겼어요. 흰색이고 집안 어디에다 놔도 어울릴 것 같이 생겼습니다. 예쁘네. 여하튼 여기까지고요. 혹시 궁금한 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 저 인스타그램, 페이스북, 트위터, 구글플러스, 네이버 TV에서 만나는 거 잊지 마세요. 다음 영상에서 또 뵐게요. 끝!